누구세요?
형 왔어.
누구세요?
나지. 누구긴 누구야.
아니 왜 들어오려고 해요?
아, 영재한테 오늘 운동 배울 거야. 비겨.
형 오늘 어디 운동이에요?
오늘 영재한테 초보분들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complete six-pack 복근 운동. Let's go.
오늘은 초보자분들이 상복부, 하복부 알려줄 건데 처음에는 상복부로 한번 운동해 볼게요.
오케이. 근데 형이 트레인하면서 많은 분들을 하면서 느낀 게 배 운동을 뭐를 잘못하시냐면 허리가 항상 무리가 가게 하시더라고.
맞아요.
근데 허리에 무리가 안 가는 복근 루틴을 보여줘.
예. 처음에 누우셔가지고 저는 집에 소파를 이용하거든요.
응?
소파를 이용해서 발을 올린 다음에
잠깐만, 왜 올리는 건데?
평소처럼 이게 다리를 내리고 하시면 하체 근육을 쓰게 돼 있어요. 그럼 하체 근육을 쓰게 되면 여기 그래서 그럼 집중이 잘 안 되게 되죠.
아, 하체 어디? 어디를 쓰는데? 아, 오케이.
복근에. 그래서 조금 더 집중하기 위해서
오케이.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 있잖아. 많은 분들이 이거 내려놓으시면 이렇게 허리가 떼지잖아.
예.
그러니까 척추가 펴졌을 때 허리가 떼지잖아. 그러면 올라왔을 때 다 올라와.
음.
그리고 내려가는 과정에서 빨리 내려가시니까 여기가 허리가 떼지면서 허리에 무리가 간단 말이야. 그래서 신발을 올리면 어떻게 돼?
허리가 밀착이 되죠. 밀착이 되면서 허리에 부담이 안 가게끔 이렇게 손은 살포시 올려서 조금 올라오시면 조금만, 약간만 하나.
왜? 왜 조금만 일어나?
저희가 타겟은 상복부이기 때문에
아, 다 일어날 필요가 없는 거지.
다 일어나면 허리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절대 다 일어나시면 안 되고요. 셋, 포인트 위에서 약간 1초 정도 멈춰주는 게 포인트.
근데 되게 조금 일어나네?
예, 조금 일어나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거 하실 때 많은 분들이 목이 아프다는 통증을 컴플레인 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돼? 목을 안 아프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근데 목에 힘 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근데 턱을 약간 밑으로 이제 당기셔야 돼요. 그러면 훨씬 목에 힘이 안 가실 거예요.
근데 만약 목에 힘이 안 가려면 시선을 어디 봐야 돼? 시선을.
약간 밑으로 가는 게 좋죠.
밑에 어디?
아니, 다리 쪽에 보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절로 턱이 밑으로 이제 당겨질 거예요.
오케이.
예.
그리고 대구 입구.
그리고 살포시 되고 턱 당기고 약간만 하나,
와, 되게 조금 들구나.
둘. 그럼 딱 여기만 집중이 될 거예요. 상복부만.
오케이. 이해가 되네.
예.
오케이. 허리가 전혀 안 떼지니까 허리에 무리가 갈 수가 없겠네.
예. 이거 제대로 하시면 힘들어서가 아니라 복근이 아파서 못해요. 더 이상. 근육이 아파서.
그러면 개수를 몇 개 추천해 줘?
이거는 20개에서 30개 사이.
초보자분들한테. 20개에서 30개 사이.
예. 4세트 하시면 돼요.
4세트. 오케이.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가 매 횟수에 올라와서 1초 홀드하는 게 추천?
예. 1초, 0.5초에서 1초 홀드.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뒤로 갈 때는 그냥 팍 눕는 거야? 아니면 잡고
예. 복근 이제 잡고 가셔야 돼요. 천천히.
올리고 천천히 내려가시면 돼요.
아, 다 뒤로 누워서 스트레칭 했는데도 힘을 주고 있구나.
예.
아, 긴장을 안 푸는 거네.
예.
오케이, I got it. 영재야, 그럼 윗배는 오케이, 이제 이해가 됐고, 아랫배는 어떻게 운동을 해?
아랫배는 그냥 편하게 누우셔가지고 무릎 약간만 펴지 마시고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무릎을 펴게 되면 허리가 떠버려요.
왜 안 피는 거야? 아, 무릎을 피는 순간 허리가 떼버리네.
네, 허리가 떠버려요.
아, 이것 때문에, 이 운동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셔서 허리가 항상 무리가 하신 거구나.
맞아요. 예.
오케이.
그래서 약간 무릎만 구부려도 허리가 밀착이 되기 때문에 약간 구부리시고 약간 한 90도?
한 몇십 도로 가야 돼? 90도?
90도에 약간만 더 펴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자 보자.
여기서
아, 허리가 진짜 안 떼어졌구나.
이거랑 이거 차이가 엄청나요.
아, 여기서 허리가 무리가 가셨구나.
이거랑 이거랑.
되게 차이나네. 허리가 땅에 딱 이렇게 달라붙어지네.
손은 엉덩이 밑에 약간만 놔두시고 하시면 돼요.
아, 잠깐만. 근데 왜 손을 밑에다 거기다 놔야 돼?
손을 올리시면 좀 더 고정이 되게끔 이렇게 하시거나 위에 뭔가 있으면 잡으시면 돼요.
아, 이거 하실 때 왔다 갔다 하면서 몸이 움직이니까 그때 또 허리가 무리가 가게 되는구만.
예. 예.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은 위에 뭐가 있으면 잡고 하시면 제일 좋아요.
근데 무릎을 당연히 피면 안 되고 구부리시고.
예, 약간만 구부리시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 여기 포인트는 골반이 쭉 올라와요. 골반 쭉 올리는 거.
근데 왜 골반을 올리는 거야?
너무 펴게 되면 하체 운동이 너무 많이 돼요. 그래서 골반이 올라가야 하복부에 더 집중을 할 수 있어요. 골반이 말려 들어가야 하복부가 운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밑에서 올리기만 하시잖아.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막 허리.
그냥 허리만 떴다가 내려졌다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허리가 너무 아프거든요, 지금.
아.
그냥 허리만 더 안 좋게 만드는 거예요. 구부린 상태에서 골반만.
아. 그래서 엉덩이를 드는 게 포인트네. 엉덩이를 들어야지만, 그리고 많이 안 내려가고, 그리고 무릎을 계속 구부리고 있어서 허리가 안 떼어지게. 그치, 맞지? 진짜 좋다 이거. 이거는 몇 세트 몇 개 해야 돼?
20개씩 4세트 하시면 돼요.
20개에서 4세트? 오케이.
예.
그리고 이것도 그만 위에 복근 한 것처럼 매번 홀드 해야 돼?
홀드하면 좋죠. 좀 초보자들은 홀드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힘들기 때문에 조금 중급자나 상급자들은 홀드하면 조금 더 효과를 나타낼 수 있죠.
오케이. 그러면 초보자분들은 이게 좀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조금 무릎을 더 구부리고 하셔도 돼?
예. 예.
많이 구부리고?
예, 많이 구부리셔야 돼요. 골반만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엉덩이가 들리는 게 포인트네.
예, 엉덩이가 들리게. 발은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더 쉽죠? 조금 더 상급자가 되면 될수록 발을 조금만 더 펴시면 돼요. 근데 이것만으로 충분히 운동돼요.
그러니까 해봐 한번. 엉덩이가 들렸다가 동작이 이렇게 짧은데 아랫배가 힘이 지금 가구나.
네.
오케이, 좋다. 정규야, 봤지?
네.
오늘은 제가 영재한테 위에 있는 복근과 아래에 있는 복근을 운동할 때, 복근 운동할 때 허리에 무리가 안 가는 방법을 배웠는데요. 다시 한번 제가 summarize를 해드리면, 첫 번째 위에 있는 복근은 주로 typical crunch인데 발을 위로 올리세요. 소파가 됐든지 뭐가 됐든지 올리시는 이유가 허리가 안 떼어져서 허리에 무리가 안 가게. 그리고 매번 올라오셔서 1초 동안 홀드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때가 가장 복근이 잘 생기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세트는 4세트, 개수는 좀 많이 하셔야 돼요. 20개에서 30개. 그리고 아래 복근은 어떻게 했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누워서 다리를 왔다 갔다 하시는 건데 그때 허리가 무리가 어마어마하게 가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스텝은 무릎을 구부리시고, 두 번째 스텝은 고정된 상태에서 몸이 안 움직이게 다리가 왔다 갔다 할 때, 그리고 세 번째 스텝은 다 내려가시면 허리가 떼지기 때문에 덜 내려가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올라올 때 골반이 들리는 거, 그때 아랫배가 힘이 갑니다. 자, 이것도 4세트, 개수는 20개였어요. 꼭 시도해 보셔가지고요, 여름에 왕자 만드시길 화이팅합니다. 안녕히 계세요.